안녕하세요. 그린나래TV 그린나래산부인과 원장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골다공증 마지막 시간으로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를 위한 식이요법 그리고 운동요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함께 보실까요? 오늘은 골다공증 마지막 시간으로 골다공증의 치료를 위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뼈의 구성 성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뼈의 현미경 사진입니다. 뼈 안쪽에 골수가 있고 뼈를 구성하는 세포들을 볼 수 있고 이 하얀 부분은 뼈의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매트릭스는 유기물과 무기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유기물이 삼십오 퍼센트, 무기물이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유기물이 구십 퍼센트가 콜라겐이고 나머지는 기타 단백질과 다당류가 차지하겠습니다. 무기물 하면 보통 칼슘만 생각하시는데요. 그보다 더 많은 것이 인입니다. 이렇게 콜라겐 분자 사이사이에 칼슘과 인이 박혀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튼튼한 뼈를 유지하려면 이런 구성 성분들을 잘 보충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먼저 칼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칼슘의 하루 섭취 권장량은 십 대가 천삼백 밀리그램 정도로 가장 많고 폐경 후 여성은 천이백 밀리그램 정도 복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으로 대표적인 것이 유제품이죠. 여기서는 저지방 플레인 요거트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오네요. 모짜렐라 치즈, 멸치, 우유, 두유, 두부 등이 그 다음 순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유제품이나 멸치를 잘 안 먹는 사람들은 결핍되기가 쉽겠죠. 그래서 칼슘 영양제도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슘의 보충이 골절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연구들이 칼슘 식품이나 유제품을 섭취하는 것과 골절은 관련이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스물여섯 개의 무작위 대조군 연구를 분석해 본 결과 칼슘 보조제가 전체 골절률과 척추 골절률을 낮추지만 대퇴부와 팔 골절률은 낮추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고, 다시 이 중에서 좀 더 편견이 없는 연구만 골라서 분석해보면 모든 부위에서 골절률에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칼슘을 많이 복용하는 것이 골절 예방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일까요? 그렇게 해석하기보다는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칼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다음 연구 결과를 보시면 그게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칼슘과 비타민 D를 같이 복용한 후 골절률을 알아본 여덟 개의 연구를 분석해 본 결과 전체 골절률은 십오 퍼센트, 대퇴부 골절률은 삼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칼슘은 오백에서 천이백 밀리그램 정도, 비타민 D는 사백에서 팔백 아이유까지 복용했습니다. 비타민 D가 칼슘의 장에서의 흡수를 돕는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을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칼슘과 비타민 D를 결합시킨 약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새롭게 대두되는 것이 비타민 케이 투입니다. 비타민 케이 투 영양제 강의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비타민 케이 투가 뼈에 미치는 영향을 다시 보겠습니다. 비타민 케이 투는 감마 글루타밀 카르복실레이즈의 조효소 역할을 합니다. 이 효소는 오스테오칼신과 매트릭스 지엘에이 단백질을 활성화시킵니다. 오스테오칼신은 칼슘이 뼈로 침착되는 것을 돕는 단백질이고, 매트릭스 지엘에이 단백질은 연조직의 칼슘 플러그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비타민 케이 투가 부족하면 칼슘이 뼈로는 안 가고 혈관이나 연조직에 가서 쌓여서 석회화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또 비타민 케이 투는 파골세포의 형성을 막고 조골세포의 분화를 도와서 뼈의 형성에 기여하기도 합니다. 비타민 케이 투와 골밀도에 대한 연구 결과들을 보시겠습니다. 비타민 케이 투와 위약을 비교한 연구에서 비타민 케이 투군은 골밀도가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 위약군은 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두 번째 연구에서는 비타민 케이 투와 비타민 D를 같이 준 그룹이 칼슘이나 비타민 D, 비타민 케이 투를 단독으로 준 그룹보다 유의하게 골밀도가 더 증가했습니다. 세 번째 연구에서는 비타민 케이 투 그룹이 칼슘 그룹보다 골밀도가 유의하게 증가했습니다.
다음 연구에서는 비타민 케이 투와 D를 같이 준 그룹은 골밀도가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비타민 케이 투만 준 그룹은 영 점 일삼오 퍼센트 증가했고 위약군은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은 팔의 골밀도를 비교한 연구인데요. 에스트로겐 복용군이 이 퍼센트 증가로 가장 효과가 좋았고 그 다음에 칼시토닌으로 일 점 육 퍼센트 증가, 비타민 케이 투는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비타민 D군은 삼 점 육 퍼센트 감소로 오히려 위약군보다 더 감소했습니다. 다음 연구에서 비타민 케이 투와 칼슘을 같이 준 군과 칼슘만 준 군을 비교했는데 두 개를 같이 준 그룹은 골밀도가 일 점 칠사 퍼센트 올라갔고 비활성형 오스테오칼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칼슘만 준 군은 영 점 일팔 퍼센트 골밀도가 감소했습니다. 비활성형 오스테오칼신은 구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은 비타민 케이 투와 비타민 D를 비교했는데 둘 다 골밀도가 약간 상승했고 유의한 차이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비타민 케이 투와 골절에 관한 연구 결과입니다. 첫 번째 연구에서 비타민 케이 투를 준 그룹이 위약군보다 골절률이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다음은 비타민 케이 투 그룹과 에티드로네이트 그룹이 칼슘 그룹보다 척추 골절률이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에티드로네이트는 골다공증 약인데 비타민 케이 투와 비슷하게 골절률을 감소시켰습니다. 비타민 케이 투 그룹의 골절률은 팔 점 칠 퍼센트, 칼슘 그룹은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다음 연구에서는 척추 골절률이 에스트로겐 그룹이 가장 많이 감소했고 에티드로네이트, 칼시토닌, 비타민 케이 투, 비타민 D 순으로 감소했습니다. 다음 연구에서는 칼슘 단독 그룹과 비타민 케이 투를 같이 준 그룹을 비교했는데 같이 준 군이 골절률이 더 낮았지만 유의한 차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상의 연구 결과를 종합해 볼 때 한 가지만 단독으로 복용하는 것보다는 비타민 케이 투와 비타민 D, 칼슘을 같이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타민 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에서 비타민 A를 하루에 만 아이유 이상 섭취하는 군이 오천 아이유 이하로 섭취하는 군보다 대퇴부 골절률이 일 점 오 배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혈중 비타민 A 수치를 측정했는데 가장 높은 군이 평균 레벨 군보다 대퇴부 골절률이 이 점 일 배 증가했고 가장 낮은 군은 평균 그룹보다 일 점 구 배 증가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 이천에서 삼천 아이유 복용군이 골밀도가 가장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상의 결과를 종합해보면 비타민 A는 너무 높아도 안 좋고 너무 낮아도 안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은 뼈를 구성하는 성분으로 꼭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많이 복용하는 것은 오히려 해롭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정설이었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이 산성이 되고 이를 중화하기 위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와서 뼈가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소변의 칼슘 배출이 증가합니다. 그런데 최근의 한 연구 결과에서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장에서 칼슘의 흡수가 증가해서 소변의 칼슘 배출이 증가하는 것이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이 연구입니다. 열세 명의 여성을 한 번은 단백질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을 먹이고 소변의 칼슘과 장에서의 칼슘 흡수를 측정하고 다음은 단백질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일 그램을 먹이고 똑같이 측정을 했습니다. 소변으로 나오는 칼슘이 음식물에서 나오는 것인지 뼈에서 나오는 것인지 구별하기 위해서 칼슘에 동위원소를 붙여서 실험을 했습니다. 그 결과 단백질 복용이 증가하면 소변으로 나오는 칼슘도 증가하지만 장에서의 칼슘 흡수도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소변에서 증가된 칼슘은 뼈에서 빠져나온 칼슘이 아니라 장에서 더 많이 흡수된 칼슘이 나오는 것입니다. 단백질이 장에서의 칼슘 흡수를 돕는 기전은 아직 잘 모릅니다. 위산이나 카제인 등이 다 단백질인데 이들이 칼슘의 용해를 도와서 흡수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금과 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짜게 먹으면 뼈 건강에 안 좋다는 것은 많이 들어서 아실 텐데요. 정말 그런지 한 연구 결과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열일곱 명의 환자들에게 네 가지 식단을 순차적으로 먹이고 칼슘의 대사를 측정한 것입니다. 브이에이는 장에서의 칼슘의 흡수율, 브이유는 칼슘의 소변으로의 배출률입니다. 브이오 플러스는 뼈의 칼슘의 침착률, 브이오 마이너스는 뼈로부터 칼슘의 흡수율입니다. 브이벨은 그 차이가 되겠습니다. 침착률은 높고 흡수율은 낮은 것이 좋은 것입니다. 즉, 브이벨이 큰 것이 좋은 것입니다. 저칼슘 식단을 먼저 보시면 고염 식단을 했을 때가 장에서의 칼슘 흡수는 적고 소변으로의 배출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브이벨도 고염 식이를 했을 때가 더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뼈에서의 칼슘이 더 많이 빠져나온 것을 의미합니다. 고칼슘 식이를 한 경우는 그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고칼슘과 저염 식이를 한 경우가 브이벨이 구십으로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확실히 짜게 먹는 것이 뼈 건강에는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운동은 기계적 부하, 호르몬, 사이토카인, 또 신호 전달 체계 등을 통해 뼈 형성을 촉진하고 뼈의 흡수를 감소시킵니다. 또 운동은 여러 혈관 재생 인자를 활성화시켜서 뼈 내의 혈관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혈관이 생겨야 뼈가 잘 만들어지겠죠. 운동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운동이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지 보시겠습니다. 먼저 체중 부하 운동입니다. 저강도 운동은 체중 부하가 적게 실리는 운동으로 가볍게 걷기, 수영, 자전거, 요가, 조종, 볼링, 골프 등이 있는데 골다공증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중간 강도의 운동으로는 빠르게 걷기, 발레, 스키 등이 있겠습니다. 고강도 운동은 뼈에 충격이 많이 가해지는 운동으로 달리기, 배구, 농구, 야구, 럭비, 체조, 핸드볼, 하키, 수상스키 등이 있겠습니다. 줄넘기도 여기 해당되겠네요. 하이 임팩트가 주로 수직 방향의 충격이 가해지는 운동이라면 하드 임팩트는 다방면으로 충격이 가해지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축구, 라켓 게임, 스텝 에어로빅, 스피드 스케이팅 등이 되겠습니다. 골밀도를 올리려면 적어도 하이 임팩트나 하드 임팩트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저항 운동입니다. 저항 운동이라는 것은 외부의 저항에 대항하여 근육을 수축시키는 운동으로 근력과 지구력을 키울 수 있고 골다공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이 뼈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의 효과를 가장 잘 얻을 수 있는 시기는 청소년기입니다. 이 시기에 운동을 통해 최고 골량을 증가시키는 것이 평생 골절 예방에 중요하겠습니다. 한 가지 운동만 하는 것보다는 고강도 부하 운동이나 다방면 충격 운동을 저항 운동과 같이 섞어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척추 골밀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다양한 운동을 섞어서 해야 합니다. 마치 영양제도 여러 가지를 섞어서 먹는 게 좋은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삼십 분 이내의 고강도 운동은 대퇴부 골밀도에는 도움이 되지만 척추 골밀도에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사 회 정도 장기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걷기일 텐데요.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걷는 것은 대퇴부 골밀도를 약간 증가시키고 낙상을 방지함으로써 골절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골절의 위험이 높은 노인분들은 걷기나 요가 등 저강도 운동을 통해 유연성과 힘을 키움으로써 낙상을 방지하고 골절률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를 위한 종합 프로토콜입니다. 먼저 식이요법에서 칼슘과 단백질, 비타민 에이, 디, 케이가 들어있는 음식을 충분히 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 음식만으로도 부족하다면 영양제로 보충을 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폐경이 된 지 얼마 안 된 여성이라면 호르몬 요법도 같이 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겠습니다. 운동은 고강도 부하 운동이나 다방면 충격 운동을 저항 운동과 같이 섞어서 꾸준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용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 앞부분에서 언급했듯이 칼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